다음은 삼여전대 총무이신 심성희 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아멘.
우리 삼여전대 회원들이 요즘 잘 나갑니다. 그 예전에는 제가 점심 식사 때는 이 여전대가 제일 잘한다고 칭찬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 여전대보다 삼여전대가 저 맛있게 잘하네. 그래서 살짝 살짝 제가 많이 칭찬을 해줍니다. 아, 근데 역시나 이제 다 면면을 살펴보니까 우리 교회에 힘께나 쓰시는 권사님들이시네. 힘을 쓰시는데 어떤 일에 힘을 써야 되느냐? 주님 잘 섬기고 기도하시고 남보다 더 주를 잘 섬기는 우리 삼여전대 되시기를 바랍니다. 딱 아멘 안 한 사람이 한 분이 계시네. 내가 두고 보겠어. 왜 아멘을 안 하셨냐 그러고 따져볼 거예요. 에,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분은 제가 낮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동부제일교회, 우리가 가까이 있던 동부제일교회 그 자리에서 어, 출입, 출입구 관리사무소 옆에 옛날에 길벗교회를 합병을 해가지고 거기 이제 두드림 교회라고 교회 명칭을 바꿔서 지금 우리 김혁 목사님이 목회를 하신 지 한 오 년 되셨다고 그래요. 그런데 교회가 막 이렇게 많이 부흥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
아버지 얼굴이 딱 저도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뵀어요. 이야기만 들었지 처음으로 뵀는데 딱 첫 인상을 보니까 아버지 얼굴이 딱 보여요. 예, 여러분들 또 우리 장로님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음, 그 모습이 보이고 또 이렇게 겸손하게 목회를 잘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이 좋았습니다. 우리 김 목사님은 조선대에서 공부하시고 또 호남신학대학에서 신대원 대학원을 공부하신 잘 훈련이 된 훌륭하신 목사님이신 것 같아요. 오늘 나오셔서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실 때 성도님들 많이 은혜 받으시고 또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예배가 뜨겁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오실 때 목사님 반갑습니다, 은혜 받, 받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뜨겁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과 함께 오늘 또 이 예배를 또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허락하여 주신 이 헌신 예배가 진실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헌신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듣는 모든 이들 가운데 다시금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회복의 은총이 있는 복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아, 예. 저는 방금 소개받은 것처럼 출입국 관리소 바로 옆에 있는 두드림교회 김혁 목사입니다. 어, 여천중앙교회는 사실 제가 처음 본당 안에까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밖에서는 늘 아이들 어, 등하교 시킬 때나 아니면 볼일 있을 때 늘 지나다니면서 예, 보곤 했던 예, 교회고, 종종 뭐 현수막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참 어, 힘있게 어, 교회가 어, 사역을 하고 또 활동을 하는구나 싶은 그런 마음은 예, 종종 예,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연락을 받고 도대체 어, 무슨 일인가 싶긴 했지만 어찌됐든 예, 주신 마음이어서 예, 순종하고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 같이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따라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그 사랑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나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아멘. 예, 요즘에는 참 인터넷이 많이 발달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 같으면 장을 보더라도 꼭 걸어가서 현금 지불하고 물건을 구입하기도 했는데 요즘에는 거의 많은 것들이 온라인으로 다 진행이 되고 집집마다 택배 상자가 항상 문 앞에 놓여 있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일상적인 삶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어떤 소통 나누는 것들도 마찬가지로 온라인, 특별히 뭐 유튜브라든지 다른 기타 에스엔에스 같은 이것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시대. 심지어는 이 온라인을 통해서 돈을 버는 그런 유튜버들도 많이 있고 혹은 또 비제이 같은 뭐 진행자들도 상당히 많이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서두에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마 그들이 그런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수입 구조를 만들고 혹은 하는 이 행동들이 어떤 의미에서는 별풍선 혹은 뭐 천 원, 뭐 오천 원, 만 원, 감사합니다, 막 이런, 아니면 구독자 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서 광고도 들어오고 하면서 수입을 얻게 되는 이 일들이 모양은 다르긴 하지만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른 누군가에게 구걸, 구걸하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구걸하는 어떤 행위의 하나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마음이죠. 또 이것을 확대시키면 사실 저와 여러분도 어떤 의미에서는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구걸하고 요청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죠. 밥 내놔라, 혹은 뭐 사내라, 혹은 어디 가고 싶다, 이런 요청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 구걸하는 하나의 또 행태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듣기에 그렇게 좋지는 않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뭔가를 달라라고 하는, 요청하는, 구걸하는 이 중심에는 역으로 뒤집어 보면 내 안에 뭔가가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뭔가가 채워지지 않다라고 하는 이런 반증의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런 우리 안에 있는 끊임없이 뭔가를 채우고 싶어하고 또 만족시키고 싶어하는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늘 있는 것이고, 이것을 위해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방법대로 자기를 만족시키고 채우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수가성 여인의 그 이야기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아무리 세상에 돈이나 명예나 혹은 쾌락이나 부귀 영화라고 할지라도 결코 내 인생을 온전히 만족시킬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목마름, 갈급함, 구함, 요청 혹은 구걸이라고 하는 것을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온전한 생수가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과의 만남 이후에 그의 삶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늘 숨어 다니고 피해 다니면서 끊임없이 모르는 게 혹은 보이지 않는 방법으로 자신의 필요를 채우려고 했던 이 여인이 큰 소리를 외치면서 와 보라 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나가는 그 모습. 여러분, 이 안에 담기는 영적인 의미는 뭐겠습니까? 더 이상 내가 구걸하는 인생, 뭔가를 달라고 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나는 채워진 인생이다. 너희들도 채워지는 인생이 되길 바란다라는 이 마음이 그녀 안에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은 어떻게 보면 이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또 다시 한번 반복하고 이것을 적용하는 그런 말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동일한 영적인 원리와 또 패턴이 반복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 이 구걸하는 인생 한 명 나오죠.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작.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 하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예. 구걸하는 인생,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나한테는 좀 불편하지만 아, 이 사람에게는 참 어울리는 단어다 싶을 정도로 정말 구걸하는 인생이 나오고 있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로서 자기 스스로 뭔가를 의도적으로 움직일 수도 없는, 누군가를 의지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 다른 어떤 노동도 할 수 없어서 그야말로 사람들에게 구걸하면서 자신의 삶을 이어가야 하는 그런 비참한 이 구걸 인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위치가 어디입니까? 미문이라고 하는 곳이죠. 성전으로 들어가는 여러 가지 문이 있는데 그 가운데 이 미문은 말 그대로 아름다운 문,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통행했고, 그래서 다른 문에 비해서 이 미문은 들어가는 문, 나오는 문이 따로 두 개가 있을 정도로, 지금은 물론 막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림하신 주님께서 다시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바로 이 미문을 통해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더 이상 이것을 이제 출입을 제한하고 막아둔 그런 상태입니다. 어찌됐든 그만큼 인기가 많은 인기쟁이 문이 바로 이 미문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구걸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이 자리야말로 굉장히 좋은 길목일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구걸하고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살고 있는데, 어, 삼 절에 보면 어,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다시 한번 어, 자신의 삶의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 절에 베드로와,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이 조금 음, 이상하게 어, 다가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베드로와 요한은 반복해서 정해진 시간 동안에 성전에 올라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전히 구걸하는 인생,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이 사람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동안에는 이런 일이 없다가 지금 오늘 본문에서는 뭔가 이 사람을 향해서 우리를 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오늘따라 그 사람이 좀 불쌍해 보였을까요? 모르긴 몰라도 이 베드로 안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셨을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베드로가 정직하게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에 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어떤 역사의 이 마음이 이 베드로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오늘 그에게 우리를 보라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똑같이 인사를 나누고 똑같이 손을 잡고 똑같이 밥을 먹고 똑같은 생활을 일상을 반복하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실상 우리의 삶이 얼마나 끊임없이 많이 달라지는가라고 하는 건 우리 스스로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오늘 이 오늘 본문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예전의 일상의 똑같은 패턴과 반복과 모습처럼 여겨지지만 오늘 이 시간 그 순서만큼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오늘의 기적의 사건을 이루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세팅한 이 현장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어떻게 이것을 잘 순종하고 따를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가 그만큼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그만, 그가 그만큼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라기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영적인 센서가 꺼지거나 닫히지 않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삼 년 전도의 헌신 예배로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 교회 안에서 섬기는 그리고 나누는 혹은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그냥 지난주에 봤던 그 뭐 집사님, 권사님, 뭐 청년들 똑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 내 안에 정자 하나님의 어떤 감동하심과 민감한 이 마음을 가지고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말투라든지 눈빛이라든지 행동 하나하나 가운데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른 감동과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다시 말씀드리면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그 시간 그 사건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에 꼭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이 사람을 부르고 나서 베드로가 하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은과 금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사람에게 있어서 지금 필요한 것, 어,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봤던 것은 한 푼 얻을까 하는 은금을 기대하고 쳐다봤지만 베드로는 지금 은과 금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에게 불어넣고 넣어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는 종종 뭔가를 끊임없이 구걸하고 찾고 이것만 있으면 내가 좀 더 괜찮아지고 편안해지고 근심 걱정이 없을 것처럼 생각하지만 우리가 계산하는 우리의 답이 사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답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의 많은 삶의 여정을 살아오신 분일수록 더더욱 이것은 많이 또 깨닫는 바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은금은 잠깐 하루, 이틀 혹은 그의 일정 기간에 음식을 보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나마 좀 창피한 어떤 구걸을 조금 하지 않아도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국 다시금 동나게 되고 다시 그는 또다시 구걸하는 자리에서 구걸하는 인생으로 그의 자리를, 삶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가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의 인생에 있어서 잠깐의 땜빵용, 일시용이 아니라 완전한 해답을 그에게 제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변적인 것들, 흔들리는 것들, 변화하는 것들에 여러분 너무 쏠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들은 자꾸 자꾸 변하게 되고 바뀌게 되고 자꾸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무리 세상이 흔들리고 아무리 사람들과 있던 관계가 요동친다라고 할지라도 분명히 그 안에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은 여러분 요동치지 않습니다. 내가 사람의 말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내가 놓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굉장히 우리를 급하게 몰아세우는 일들이 너무나 많죠. 다급하게, 분주하게. 그러나 착각하지 말 것은 급한 것이 우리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은, 꼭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꾸 그 급한 것에, 분주한 것에 내몰리다 보면 정말로 중요한 것을 놓쳐버릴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이죠. 마리아와 마르다 비유를 아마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집에 방문했을 때 음식을 준비해서 장만하는데 마르다는 열심히 준비하는데 마리아는 예수님 발치에서 말씀을 듣고 있고, 마르다가 불편한 마음으로 동생에게 저를 좀 도와달라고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마르다야, 마르다야, 어, 네가 이 많은 일로 인해서 분주하고 복잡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어, 네가 이 몇 가지만 아니면 한 가지만 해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마리아는 좋은 것을 택했기에 그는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오히려 이 마리아를 칭찬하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참 늘 많이 시험에 들기도 하고 불편한 그런 마음이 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그냥 시원한 에어컨에서 혹은 좀 편안한 곳에서 좀 더 우아하게 손에 물 덜 묻히고 커피 마시면서 혹은 뭐 열심히 성경책 펴놓고 공부하고 싶고 말씀 듣고 배우고 싶지, 부엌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접시 닦고 음식하고 하는 일, 이걸 누가 좋아서 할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기왕 하는 김에 같이 모아서 하고 같이 좀 쉬고 같이 또 함께 모여서 예배하면 좋지 않냐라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러나 이 마르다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하는 일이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그 상황으로 말미암아서 마음의 중심을 흐트러뜨리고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것은 정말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을 놓쳐버리게 되면 다른 모든 것에 휩쓸려서 결국에는 정말로 내가 무엇을 위해서 무엇, 어떤 것을 붙잡아야 하는가, 이 중요한 원리조차도 놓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 말을 마르다가 좀 별로 기분 나쁘게 들었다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서 음식하는 것을 멈추게 되고 그날 저녁 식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겠죠. 그러나 여러분, 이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 네가 너무 많은 것으로 분주한데 몇 가지만 아니면 한 가지만이라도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은 뭐 반찬 수를 줄여라 혹은 일의 어떤 사역을 줄여라 이 말씀이 아닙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을 놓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네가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온전히 세우고 너의 기도의 중심을 세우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절대 놓치지 말라라는 이런 말씀으로 하는 것이죠. 로렌스 형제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사업에 실패하고 내 인생에 왜 이렇게 꼬일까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수도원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뭔가 답을 찾고 싶어 했습니다. 근데 막상 들어갔더니 처음부터 바로 뭐 성경 공부나 훈련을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부엌대기, 그 다음에 청소, 빨래 이런 것들을 했는데 막상 하루 동안 그걸 다 해내고 났더니 너무 지치고 힘들고 그 다음날 또 반찬, 밥 준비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이 일, 일로 하다 보니까 뭔가를 좀 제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로렌스 형제가 마음에 결단하는 것이, 내가 저들, 저 수도사들과 함께 들어가서 어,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나 혹은 구별된 것들 과정을 내가 훈련받기는 참 힘들겠다. 하지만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되겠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내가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이 마음 때문에 빨래하며 청소하며 밥 짓고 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 훈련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로렌스 형제 하나님의 임재 훈련이라고 하는 이 책으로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가 그 시간이 쌓이는 동안 여러분 다른 어떤 과정이나 코스를 훈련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그는 특별한 훈련 없이도 자신의 그 허드렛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누리면서 살았고, 많은 또 더 대단한 사람들이 오히려 이 사람에게 와서 조언을 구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로렌스 형제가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임재하시도록 만들 수는 없다. 그러나 우리는 눈을 떠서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을 볼 수는 있다. 하나님을 억지로 내 안에 임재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끌어당기면서 내 욕심대로 할 수는 없지만 이미 나에게 함께 하시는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나는 눈을 떠서 볼 수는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일에 치여서 감정에 치여서 나와 함께 하시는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놓쳐버린 채 내 방식대로 뭔가를 요구하다 보면 결국 가장 중요한 이 하나님의 임재를 놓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임재 안에 완전히 맡길 때 눈이 띄어지고 그 임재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너무 많은 일로 분주하구나, 몇 가지 혹은 한 가지만 족하다라고 했을 때 마르다는 참 지혜롭게 이걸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이 사건 이후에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 엿새 전에 다시금 이 가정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여전히 마르다의 위치는 일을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만약 앞선 자리에서 뭔가 좀 볼멘 마음이 있고 불편한 마음이 있었으면 나도 이제 안에 그냥 예수님 발 앞에 머물 거예요. 나도 이제는 그냥 편안하고 그런 자리에서만 있을 거예요 라는 이런 마음이 나왔을 겁니다. 그러나 십이 장 이 절 말씀에서 마르다의 그 자리는 여전히 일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여전히 허드렛 일, 여전히 힘든 일, 땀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게 있어서 불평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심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는 내가 예수님 발치가 아니라 비록 주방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누가 봐주지 않는 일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마음과 은혜를 구하는 자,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는 중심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어, 헌신을 고백하면서 또 예배하는 우리 삼여전도 회원들, 교회 안에 그야말로 여전도 회원들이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것들 하나하나 감당해 나갈 때마다 여기에 여러 가지 감정과 생각이 참 많이 올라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분주하고 복잡한 것들이 여러분의 중심을 흐트러뜨리려고 할 때마다 이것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나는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그 임재를 놓치지 않을 거야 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승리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한 가지 팁을, 팁을 드리자면 내 시선과 중심이 좀 흐트러졌을 때 간단한 기도 뭐 어떤 구호 같은 거죠. 주여 아니면 주님, 아버지라고 하면서 그때그때마다 내 안에 혼란스러워졌던 것들을 투 뱉어내시면서 나의 마음의 시선, 영적인 시선을 주님께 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느 자리에서든지 그야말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예수님의 임재와 중심과 가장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인생의 중심 안에 들어지고 채워졌을 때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표현이 있죠. 칠 절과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예. 구걸 인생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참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안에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임재가 그의 안에 충만했기 때문에 나타난 변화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참 엄청난 기적이 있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이 사람이 갑자기 이 선포로 말미암아서 그가 일어나고 회복되어서 뛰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런 모습들. 하지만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떤 육체적인 질병이 나은 것 이 자체가 가장 큰 기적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 이 앉은뱅이가 고침받았지만 그냥 여전히 그가 또다시 구걸하거나 다른 어떤 일을 또 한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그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전에는 앉은뱅이 구걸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서서 구걸하는 인생, 또다시 그의 인생 안에 채워지지 않는 그 무엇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다른 누군가에게 또다시 구걸하면서 요청하는 인생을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그가 앉은뱅이였다가 일어난 이 자체도 물론 기적이긴 하지만 진짜 기적은 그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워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습니다. 평생토록 거기에 앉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사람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성전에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흠이 있고 부족한 그의 육신으로 말미암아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가장 아름다운 성전 미문에서 가장 많은 예배자들이 오고 가는 그 자리에서 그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는데 나도 예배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내 인생에 이렇게 주저앉아 있고 구걸하는 인생으로 말미암아서 이 소원조차도 어찌 보면 참 너무 배부르게 보일 정도로 내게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소망이야 싶을 정도의 그런 인생입니다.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 먹고 살 은금을 구걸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인생 가운데 채워지게 되었을 때에 그의 육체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는 이 길이 열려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팔 절에서 아까 그가 뛰어 서서 걸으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한다라고 하는 것. 그동안에 쌓아놨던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면 어떤 모습일까라고 하는 건 혹시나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이 기쁨과 충만과 이 은혜 가운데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이 성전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단 한 번도 예배하지 못했던 인생이 성전에 들어가며 이제는 예배하는 인생, 찬송하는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땅에는 수많은 구걸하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또다시 이 구절이 불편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구걸하는 인생이 찬송하는 인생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기에 이 시대 가운데 수많은 구걸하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런 멋진 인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나타낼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할 때마다, 봉사할 때마다, 섬길 때마다 어느 자리에서든지 이 중심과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항상 예배자로서 기쁘게 감사하게 잘 섬겨 나아가서 날마다 이 교회 안에 귀한 아름다운 또 회복과 기쁨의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걸하는 앉은뱅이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찬송하는 인생으로 바뀌어졌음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대 가운데 끊임없이 구걸하며 다오 다오를 외치며 사는 참 복잡하고 심란하고 어려운 이 시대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기뻐 찬양하며 춤추며 노래하는 찬송, 찬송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결코 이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